안녕하세요, 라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마트 후기를 찍을 거예요. 여기 원래 엄마랑 같이 가가지고 많은 물건을 샀는데 제 물건만 여기 담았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커다란, 완전 크죠? 아이고, 무겁다. 이런 봉지였고요. 이거는요, 이렇게 원래 붙여졌었거든요. 이거는 계산대에서 하지 않고 그곳에서 바로 계산을 해야 하는 거라서 이건 계산 다 됐다는 그런 표시예요. 네, 일단은 소개해보자면 이렇게 모자가 있어요. 이거는 제 거고 하나 또 있거든요. 오빠 건데. 네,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거든요. 제가 원래 이 하얀색을 더 갖고 싶었는데 오빠가 먼저 이거 해가지고 제가 이걸로 했어요. 이거 오빠 거는 라벨 뗐고요. 제 건 아직 라벨 안 뗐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이거는요, 판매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마네킹에 코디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엄마가 산다고 하더라고요. 살 수 있어요. 이거는 이만 구천 원. 네, 보이시나요? 이만 구천 원에 샀고요. 떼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 있고, 이런 모자 제가 갖고 싶었는데 잘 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는 신발이에요. 이건 나이키 건 아닌데 거기 엄마가 신발 할 때 빼달라 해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넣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열어보면 제가 싼 거예요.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부스럭 소리 죄송하고요. 보여드리자면 아이고, 이 신발입니다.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라벨도 뗐는데 이런 운동화고요. 이거는 이백삼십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것도 뺄게요. <clears throat> 이백삼십이고요. 이거의 가격은 육만 사천 원입니다. 세일할걸요? 아마도? 이 신발이 색깔이 좀 진한 색깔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예쁘더라고요. 전 이 색깔이. 그래가지고 이걸로 샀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것입니다. 이거 다 아시겠죠? 바로 저지인데요. 제가 원래 검정색을 살라 했는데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지금 화면상 좀 밝아 보이는데 이게 이거보다 어두워요. 이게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고요. 아디다스 저지가, 잠시만요. 네, 이게 아디다스 저지거든요. 어, 이 저지가 좀 두껍더라고요. 원래 이게 옛날, 옛날 그 뭐지? 옛날 버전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건데 요즘 버전은 더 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 남색이요. 아직 그게 없대요. 그래가지고 전 이거 막, 이거 샀습니다. 네, 라벨 떼고 올게요. 네, 라벨을 다 뗐고요. 얘의 가격은 구만 오천 원입니다. <laughs> 네, 얘에 대해 좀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그냥 들어가고요. 주머니는 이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세 줄 있고요. 여기 아디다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저는 팔십오, 팔십오짜리 샀고 여기에도 아디다스라고 써져 있어요. <laughs> 너무 사고 싶었어요, 이 옷. 네, 그리고 벌써 마지막이, 아, 마지막 아니구나. 제가 이걸 샀어요. 네, 이거 물풀인데 그 이게 천백 원이거든요. 천백 원인데 어, 저희 문구점에서는, 저희 문구점에서는 이걸 천 원으로 판매해요. 이렇게 큰 걸. 근데 이 정도 사이즈가, 이 정도 사이즈가 천백 원이면 되게 싼 거거든요. 저희 문구점에는 이게 천 원이에요. 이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게 훨씬 많은데 백 원밖에 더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는 그 물풀 섞을 때, 아, 물풀 섞을 때라 점토 만들 때 사용하려고 했어요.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 정도. 아이고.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네, 그리고 이건 마지막이에요. 이거는 사천 원에 샀고요. 이건 투 플러스 원이었어요. 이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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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트입니다. 이 색깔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초등학생들도 많이 가지고 계셔서. 잠시만요. 저도 이거 많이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 친구가 이걸 사온 거예요. 근데 저도 발라봤더니 너무 이쁘더라고요. 입술 색깔이. 그래가지고 이걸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사도 된다고 하셔서 갔는데 투 플러스 원이었어요. 근데 사천 원. 엄청 싸죠? 싼 건가?
한 것 같아요. 여기 무슨 랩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벗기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뜯고 왔는데 이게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되게 진해 보이죠? 이거 바르면 막상 그렇게 안 진하고요. 완전 깨끗해. 이거 봐봐요. 엄청 예쁘죠? 색깔이. 이게 가보니까 더 진한 것도 있더라고요. 완전 검정색으로 완전 이상했는데 이게 발라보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안 바르고 구매했습니다. 왜냐면 친구 걸 사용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봉지에 뭔가 증정용이라 써져 있는데요. 뭐지? 네, 이상으로 맞추기 전에 제가 이걸 어디서 샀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에뛰드 하우스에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지죠? 이건 아디다스에서 샀고 이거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냥 전시되어 있는 거 산 거라 잘 모르겠고. 아이고야. 이 아모스 물뿌리, 이건 아모스에서, 아모스에서 산 거라 해야 하나? 뭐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 신발은 음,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름 이렇게 뭐야, 이게 진짜 편해요. 여기가 공기 그런 게 있어가지고 진짜 편하고요. 네, 진짜 이상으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